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입니다.
창녕 우포늪 큰고니에서 검출된 조류 인플루엔자 AI가 고병원성으로 확인됐습니다.
창녕 우포늪은 천연기념물 따오기 복원사업장이 있어서 따오기 지키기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리나 기자가 보도합니다.
폐사한 큰고니에서 고병원성 AI가 확인된 창녕 우포늪. 가는 길목 곳곳에 차량용 소독 장비가 세워지는 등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9년째 천연기념물 따오기 복원 사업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오기 복원센터는 일반인의 출입 통제는 물론 철새들의 접근을 막기 위해 수백 미터 떨어진 이곳에 애드벌룬을 설치했습니다. 복원센터는 AI 확산을 대비해 전체 따오기 171마리 가운데 70마리를 10km 떨어진 분산센터에 격리시켰습니다. 또 위기경보를 주의에서 경계로 높이고 번식 케이지의 소독 횟수를 대폭 늘리며 비상근무에 들어갔습니다.
주의 단계에서 경계 단계로 격상이 되면서 방역을 하루에 3차례 방역을 운영하고 있고요. 직원들은 외부와 격리된 생활을 진행을 하면서 방역과 사육에 주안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도 AI가 사실상 전국으로 확산되자 오늘 하루를 일제 소독의 날로 정하고 방역을 더 강화했습니다. 현재 AI 의심신고 건수는 모두 40건으로 늘어난 가운데 도살 처분된 가금류 수는 507만 3천 마리에 달했습니다. MBC 뉴스 이리나입니다.